엄마만 졸졸 쫓아다니는 거야 하루 종일. 응? 블루야. 엄마만 하루 종일 쫓아다녀. 우리 꼬미 잘 자네. 덕구도 엄마만 쳐다보고 있고. 덕구 왜? 애기 덕구 왜? 속상해. 엄마가 놀아줘야 되는데 안 놀아줘서 속상해. 푹 자. 실컷 자. 얼마나 좋니? 잠도 실컷 자고. 응? 꼬리를 흔들까 말까 흔들까 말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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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블루야, 아니야 아니야. 그냥 있어. 오순이 고모 가만히 있잖니. 다 알잖니. 어딜 슬쩍슬쩍 핥어. 핥기는 왜 핥어? 어? 응. 응. 아빠 오실 때까지 코 자고 있어. 아, 이뻐. 아이고 이뻐라. 아이 착해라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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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아파. 아유, 또 짱아만 못 살게 굴지. 나가서 놀아, 나가서. 엄마 끌고 어디 가게? 엄마 끌고 어디 가게? 아싸, 엄마가 틈을 보였어. 엄마가 틈을 보였어. 이제 엄마가 놀아줄 것 같아. 아싸, 엄마 끌고 간다. 아이야. 아! 야야야야. 어디 갈 거야, 어디 갈 거야? 아, 아파. 살살. 블루. 나가자, 나가자. 가자, 가자. 어, 아빠가 오셨다. 아빠가 오셨다. 마침 맞게 아빠가 오셨다.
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.
응? 안간거려야지 또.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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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<laughs> 팔만 주면 돼, 팔만.
가져가라, 가져가, 가져가, 가져가,
<laughs> 지금 저기서부터 나 끌고 온 거야, 여기까지.
가져가, 자, 가져가, 가져가, 자.
<laughs> 응? 아빠 팔만 뺏고 싶지, 너. 꼬미도, 꼬미도, 꼬미도. 안 아프게 물어, 그래도.
어이구 이거.
컸어, 컸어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오구만 안 나오지. 오구 불러야 나오지.
오구야 일로 와. 오구 와.
오구는 불러야 와.
옳지.
응. 꼬미, 꼬미 이쁜 짓 하는 거야.
어쩌라고, 어쩌라고. 어떻게 하라고, 어떻게 하라고.
오구야, 꼬미가 있어.
어이구.
그래서 양보하는 거야, 우리 오구. 응?
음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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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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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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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짱아, 일로 와. 엄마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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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이고, 손 시려워라. 아이고, 따뜻해라. 아이고, 따뜻해라.
난로야, 난로.
아이고, 따뜻해라. 아이고, 따뜻해라.
덕구 뭐 싸러 갔나 보다. 어휴, 우리 오구 망부석이네. 아빠 자리가 언제 나나. 응? 아빠 품이 자리가 나야 되는데, 그치? 지금 가, 이제. 아빠한테 가.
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블루가 또 왔네. 응? 오구 차지가 안 되네. 다 버리네, 우리 오구. 블루야. 응? 하루 종일 쫓아다녀, 하루 종일. 잠도 안 자, 얘는.
좀 던져.
어, 잠도 안 자. 하루 종일 쫓아다녀. 딴 애들은 잠깐씩 자는데.